오늘의 주제는 치매입니다. 알고 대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기억력 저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뇌세포가 손상되고 점차 기능을 잃어가는 아주 복합적이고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가장 마음 아픈 점은 치매는 본인보다도 그 곁을 지키는 가족들에게 더 깊은 상처를 남긴다는 사실입니다. 익숙했던 이름을 잊고 같이 걸었던 길을 잊고 심지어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치매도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치매란 무엇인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하는지에 관한 정확하고도 따뜻한 건강 정보입니다. 우리의 기억을 지키는 일, 우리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감퇴를 넘어 일상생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뇌 기능의 전반적인 저하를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기억이 흐릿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치매는 그 정도를 넘어선 병적인 상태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치매는 하나의 질병이 아니라 복합적인 증상을 가진 증후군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알츠하이머병, 혈관성 치매, 루이소체 치매 등이 있으며 각각 원인과 진행 양상이 다릅니다. 기억력 저하뿐만 아니라 언어 능력, 판단력, 공간 인지, 성격 변화까지 다양한 인지 기능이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초기에는 단순한 건망증과 혼동되기 쉬워 조기 발견이 어렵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치매는 단순히 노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 전체가 함께 준비하고 대응해야 할 과제라는 점입니다. 치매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알츠하이머병입니다. 이는 뇌 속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비정상 단백질이 쌓이면서 신경세포가 점차 손상되고 결국 뇌가 위축되며 기억력과 사고력이 감소하는 질환입니다. 전체 치매 환자의 약 6070%를 차지하죠. 그 외에도 혈관성 치매는 뇌졸중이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으로 뇌혈관이 손상되어 발생하며 비교적 급작스럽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 고령일수록 발병 확률은 높아집니다. 65세 이상에서 급격히 증가하고 80세 이상에서는 그 비율이 두드러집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다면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병은 특정 유전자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 운동 부족, 과음, 흡연, 불균형한 식습관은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과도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위험을 높입니다. 심혈관 건강, 고혈압, 당뇨병, 비만, 고지혈증 등의 만성 질환은 뇌혈관 손상을 유발해 치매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두부, 외상, 중증 뇌손상을 입은 경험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높습니다. 사회적 고리, 사람과의 접촉이 줄고 외로움이 지속되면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울증과도 연결돼 치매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치매는 예고 없이 삶의 틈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예방의 첫걸음은 두뇌를 꾸준히 자극해 주는 습관입니다. 책을 읽거나 새로운 취미를 갖는 일, 낯선 길을 걸어보는 것도 뇌에겐 큰 자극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등 전신 운동이 특히 좋습니다. 운동은 뇌혈류를 활성화시키고 스트레스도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견과류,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등을 자주 먹고 과도한 당, 지방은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소통은 뇌를 깨어있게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보다 사람과 어울리는 시간이 뇌 기능을 보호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입니다. 하루 78시간의 수면은 기억 정리의 필수입니다. 수면 부족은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 건강검진을 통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 이 모든 조건이 치매 예방에 튼튼한 기초가 됩니다. 치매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진단을 받았다면 무엇보다 먼저 긍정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환자 스스로 절망에 빠지기보다 희망을 갖도록 도와야 합니다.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꾸준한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증상 완화와 진행 속도 조절을 위해 전문의의 처방에 따라 정해진 약을 정확히 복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인지재활훈련입니다. 퍼즐 맞추기, 단어 기억 게임, 음악 치료, 미술 치료 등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생활 습관을 예측 가능하게 유지하는 것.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산책하고 잠드는 루틴이 혼란을 줄여줍니다. 다섯 번째는 안전한 환경 조성입니다. 문턱 제거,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낙상 방지를 위한 조명 설치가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는 영양 관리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분 섭취는 몸과 뇌의 건강을 함께 지켜줍니다. 일곱 번째는 의사소통 유지입니다. 간단한 문장 사용, 천천히 말하기, 표정과 손짓 활용으로 대화를 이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정은 오래 기억되기에 따뜻한 손길 하나가 하루를 밝게 만듭니다. 치매를 늦추는데 식단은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과 통곡물 등 푸른 생선과 올리브유 중심의 식단을 유지하세요. 지중해식 식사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항산화 식품 섭취입니다. 블루베리, 아보카도, 녹황색 채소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늦춥니다. 비타민 E와 C, 폴리페놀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챙기세요. 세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고등어, 연어, 참치, 아마씨유 등은 뇌 기능을 도와줍니다. 일주일에 23회 등 푸른 생선을 꼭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소금과 설탕 줄이기입니다. 짠 음식과 단 음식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압과 혈당을 올려 뇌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가공식품은 피하고 신선한 재료 위주로 직접 요리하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탈수는 뇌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루 1.52리터의 맑은 물을 마시는 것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끼니를 거르지 말고 정해진 시간에 소화 잘 되는 음식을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음식보다 더 중요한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건 바로 기억입니다. 우리가 먹는 매 끼니는 단지 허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나를 준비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소중한 사람의 얼굴, 지난날의 따뜻한 순간, 그 모든 기억이 조금 더 오래 곁에 머물도록 음식으로 지켜냅시다. 정성스러운 식사, 따뜻한 대화, 그리고 부드러운 하루, 이 모든 것이 치매를 이기는 진짜 약입니다. 마음을 챙기고 밥상을 챙기면 기억은 아직 우리 곁에 머물 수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